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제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꼭 사야 하는데요. 언제 구할 수 있을지 기약이 없다네요. 플스파이브 재고가 없는 건 전 세계적인 반도체 품귀가 그 원인이라는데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알아봤더니 정말 전쟁이 따로 없습니다. 세계 최대의 반도체 파운드리 티에스엠씨가 대량 주문 고객에게 할인을 해주던 관행도 폐지하고 심지어 올려받을 태세라는군요. 대체 무슨 일일까요? 최근 일어나는 거의 모든 현상이 기승전 코로나십구로 귀결되는 게 팩트이긴 하지만 반도체 전쟁에는 좀 더 복잡한 속사정이 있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원래 반도체, 즉 semiconductor는 도체도 부도체도 아닌 물질을 뜻합니다. 대표적인 게 실리콘이죠. 아하, 그래서 실리콘밸리가 실리콘밸리구나. 우리가 보통 반도체라고 부르는 건 이런 물질로 만든 반도체 소자, 그 중에서도 집적회로, 즉 아이씨로서 흔히 칩이라고 하는 핵심 부품입니다. 이 칩은 비행기, 자동차를 비롯해 모든 전자기기를 구동하게 해주죠. 특히 컴퓨터 중앙처리 장치를 아이씨칩 하나에 올려놓은 것을 마이크로 프로세서라고 하는데 각종 디바이스의 두뇌 역할을 합니다. 반도체 회사의 종류는 설계부터 생산까지 다 하는 아이디엠, 설계만 하는 fabless 회사, 그리고 위탁 생산만 하는 파운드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안 그래도 비약적으로 발전하는 아이티, 전기차 산업 등등으로 반도체 칩 수요가 폭등 중인데 코로나십구로 전에는 오프라인으로 하던 활동이 전부 온라인, 디지털로 전환되니 그 수요가 감당 못할 정도로 폭발할 수밖에요. 미국 반도체 산업협회에 의하면 글로벌 반도체 매출은 이천십구 년 사천백이십삼억 달러에서 이천이십 년 사천삼백구십억 달러로 증가했습니다. 게다가 오늘도 어김없이 등장하시는 이 형님의 주장에 의하면 장차 인간 머릿속에도 들어갈 판이니 반도체 칩 수요가 줄어들 일은 절대 없겠네요. 반도체 품귀로 타격을 받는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지만 유난히 자동차 업계에서 더 아우성인 이유가 뭘까요? 일례로 지엠은 반도체가 없어서 조업이 불가능해지자 생산라인 세 개를 일시적으로 가동 중단시켰을 정도랍니다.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로 세계 여러 지역에서 락다운 및 이동 제한이 계속되자 생산량이 줄어드니 자동차 회사들은 칩 주문을 대폭 줄이게 됩니다. 이에 발맞추어 반도체 회사들도 차량용 반도체 생산 설비까지 컴퓨터, 데이터 센터, 스마트폰 등등으로 돌린 겁니다. 그런데 자동차 경기가 의외로 빠르게 회복되어 차량용 반도체 수요 예측이 완전 빗나간 거죠. 이제 와서 다시 생산 설비를 돌려놓는 것도 쉽지 않고 또한 차량용 반도체 생산은 수익성이 낮은 사업이기 때문에 반도체 회사로서 굳이 이쪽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을 수도 있고요. 앞으로도 얼마나 더 있어야 해결될지 모르는 이 사태로 인해 자동차 산업의 매출 손실은 육백십억 달러에 달할 거라고 하네요. 그래서 시장에만 맡겨둘 수 없고 정부의 개입이 필요하다고 판단했는지 결국 미국 대통령이 등판합니다. 지난 사월 십이일 바이든 대통령이 나서서 소집한 긴급 화상회의에 총 열아홉 개 글로벌 기업들이 초청받았는데요. 반도체 기업으로는 인텔, 삼성전자, 티에스엠씨와 최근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새로운 강자로 급부상 중인 Micron 등이 참여했고 구글, 에이치피 등 아이티 기업들과 함께 반도체 품귀로 특히 고초를 겪고 있는 포드, 지엠 등 자동차 기업들도 소집되었습니다. 이날 바이든 대통령은 반도체 웨이퍼까지 손에 들고 강렬한 메시지를 전 세계에 전달했는데요.
내가 들고 있는 이 칩, 웨이퍼, 배터리, broadband 이런 것들이 다 인프라다. 우리는 어제의 인프라를 수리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인프라를 구축할 필요가 있다. 고 했죠. 또한 의회로부터 초당적인 반도체 지원 촉구를 받았다면서 중국 공산당이 반도체 supply chain을 재편하고 지배하려는 공격적 계획을 갖고 있다는 의원들의 서한 내용을 공개하고 중국과 세계의 다른 나라는 기다리지 않고 미국이 기다려야 할 이유도 없다 라고도 했습니다. 즉 반도체 문제를 단순한 부품 생산 차질로 보는 것이 아니고 국가 기간산업 차원에서 접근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중국에 대한 견제를 대놓고 드러낸 것도 주목할 부분입니다. 다시 말하면 현재의 반도체 공급 부족을 해결하는 동시에 이 중요한 반도체 산업을 중국이 좌지우지하도록 내버려둘 수 없으니 미국 땅에 파운드리를 충분히 짓자는 게 바이든 대통령의 키 메시지입니다. 같은 날 여야 의원들과의 간담회에서 오백억 달러의 반도체 관련 투자를 통해 열아홉 개의 파운드리를 미국 내에 건설하고 시장 점유율을 약 이십사 퍼센트까지 늘리며 겸사겸사 칠만 개의 일자리도 창출하자는 계획과 반도체 생산 기업에 세금 혜택 등 인센티브를 주자는 방안이 논의되었습니다. 백악관 대변인 말로는 논의를 위한 자리지 결정이나 발표를 위한 자리가 아니라지만, 아니 솔직히 미국 대통령이 나서서 뭐 부담 가질 건 없고 이렇게만 말해도 누가 부담을 안 가지겠어요. 인텔은 향후 육에서 구 개월 이내에 차량용 반도체 생산을 개시할 의향이 있다고 화답했죠. 삼성전자는 이십조 원을 투자해 추가 반도체 공장을 짓기로 하고 텍사스 오스틴 등을 유력 후보지로 검토하고 있으며 티에스엠씨는 삼백육십억 달러, 원화로 환산하면 약 사십조 이천억 원을 들여 애리조나주 등 미국에서만 첨단 반도체 공장 여섯 곳을 추가로 짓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세계 최대 파운드리 회사 티에스엠씨의 미묘한 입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요? 반도체 회사 중에서도 요즘 전 세계의 이목이 가장 많이 쏠려있는 티에스엠씨는 순수하게 위탁 생산만 하는 회사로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 약 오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파운드리만 봤을 때는 삼성이 십팔 퍼센트, 점유율로 이 위고요. 종류에 상관없이 반도체 회사들 전체 매출을 가지고 보면 인텔과 삼성이 각각 일, 이 위, 삼 위가 티에스엠씨랍니다. 숫자만 봐도 감이 오지만 웬만한 네임드 반도체 설계회사, 즉 fabless 기업들이 대부분 티에스엠씨의 위탁 생산을 맡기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의 위상은 정말 대단하답니다. 심지어 아이디엠 회사인 인텔도 일부는 티에스엠씨에 외주를 주며 얼마 전 인텔과 결별하고 자체 칩을 설계하는 애플 또한 티에스엠씨의 고객입니다. 티에스엠씨는 전 세계의 고객들이 차고 넘치기 때문에 당장 비즈니스상 어려움은 없지만 여러 이유로 웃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현재의 반도체 대란은 트럼프 정권 시절 중국이 압박을 받으면서 반도체를 대량 사재기했기 때문이란 설도 있거든요. 바이든의 반도체 정상회의가 있기 전 사월 초에 티에스엠씨 회장이 반도체 공급 부족 현상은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이 최대 원인이라며 이 때문에 코로나십구로 인한 실질적 니즈의 증가보다 더 과장되게 수요가 표출되고 있다고 했었죠. 게다가 글로벌 테크 기업들까지 덩달아 실제 수요 이상으로 반도체를 확보하려고 하기 때문에 품귀 현상을 더 키우고 있는 면도 있습니다. 또한 티에스엠씨와 중국 기업들과의 관계 단절은 중국으로 하여금 반도체 자금 능력을 더 서둘러 키우게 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에 하나 중국과 대만의 관계가 악화되어 물리적 충돌이라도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이런 위기감이 미국으로 하여금 자국 내 파운드리를 건설해야겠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게 한 것이겠죠. 그렇다면 삼성전자는 현 상황에 어떻게 대처하고 있을까요? 다들 아시다시피 삼성은 파운드리 capa가 원래부터 탁월하죠. 또한 기존 주특기인 메모리 반도체뿐 아니라 파이브지와 에이아이 시대에 점점 수요가 늘어나는 비메모리 시스템 반도체 역량도 강화할 계획을 일찌감치 세워두고 있었으니 여러모로 호재일 법도 합니다만, 파운드리 분야에서 티에스엠씨가 독보적인 이유는 의도적인 슈퍼을 전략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회사의 슬로건 자체가 고객과 경쟁하지 않는다 라는군요. 즉 절대로 반도체 설계에 욕심내지 않고 위탁 생산에만 충실하겠다고 영구적으로 선포한 겁니다. 굴지의 테크 회사들이 거의 주문을 몰아주다시피 하는 것. 그래서 파운드리 역량이 결코 뒤지지 않는 삼성과의 격차가 너무 큰 것이 의아했는데 이제 이유를 알겠네요. 삼성이 반도체 설계 능력까지 갖춘 아이디엠인 것은 분명 대단한 일이지만 양날의 칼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애플이 자체 개발한 반도체의 생산을 삼성에 맡기고 싶지 않은 것도 이해가 가는 부분이죠. 이런 애매한 입지에다가 역시 미중 갈등이라는 지정학적 리스크도 존재하기 때문에 삼성으로서는 반도체 시장에서 지금부터 포지셔닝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네요. 그러려면 다양한 관련 산업군과의 역학관계 속에서 입지를 재점검해봐야겠죠. 지난 수십 년간 한국을 성장시켜온 반도체 산업, 중국의 반도체 굴기와 새로 출범한 미국 현 정권의 반도체 인프라론 사이에서 슬기롭게 대처하여 제이의 반도체 르네상스를 맞이할 수 있을까요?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 마니였습니다.